전라북도가 농가 소득을 올리기 위해서 100개가 넘는 향토 산업마을을 조성했지만 제대로 운영되지 않는 마을이 적지 않습니다. 지자체마다 수십억 원을 들여서 화물차 공영 주차장을 조성하고 있지만 최소한의 운영비도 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다 할 성과를 보이지 않고 있는 새만금 한중산단이 올해 구체적인 추진 방향이 결정될지 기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즐거운 저녁 시간 보내고 계십니까? JTV 8시 뉴스입니다. 한국유치원 총연합회 개학 연기 사태로 보육 대란이 우려되고 있지만 전북의 사립유치원은 정상적으로 운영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북교육청은 전북의 150여 개 사립유치원은 내일 모두 정상적으로 운영된다고 밝혔습니다. 전북교육청은 내일 아침 7시부터 사립유치원에 대한 점검을 실시해서 개학을 연기한 유치원이 있을 경우에 국공립 유치원과 어린이집 등과 연계해서 긴급 돌봄 서비스를 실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봄 기온이 완연해지면서 들녘도 점차 바빠지고 있습니다. 미세먼지가 연일 기승을 부리고 있지만 농부들은 농사 준비에 분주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휴일 표정 김진영 기자가 전합니다.
오랜 잠에서 깨어난 들녘, 트랙터가 기운차게 논을 질주합니다. 트랙터가 지나간 자리에는 겨우내 얼었던 흙이 속살을 드러냅니다. 모를 심으려면 두 달 넘게 남았지만 완연해진 봄기운에 농부의 마음은 바쁘기만 합니다.
5월달에 모를 심는디 비열을 심으려고 이렇게 미리 그냥 갈아 놓는 것이라고.
인근 수박하우스에서는 최근에 심은 수박묘의 순을 자르는 작업에 농부는 잠시도 허리를 펼 틈이 없습니다. 불필요한 이파리를 잘라주면 석 달 뒤에 달고 커다란 수박이 주렁주렁 열리게 됩니다.
순작업을 해야지 이게 두 가닥만 이제 키우려고 이제. 그래야 이제 수박이 이제 크지. 왜 그러냐 이것이 빨리 크고 수박을 빨리 하루라도 빨리 출하하려고 이제.
본격적인 출하철을 맞은 딸기하우스. 새벽부터 나와 먹음직스럽게 익은 딸기를 따는 부부의 손길이 분주합니다. 가격은 예년보다 못하지만 수확의 기쁨에 농부의 얼굴에는 미소가 떠나지 않습니다.
요새 같을 때는 7시 분 나오죠. 더우면 못 써요. 요새는 날 따스면 더우면 땀은 손잡고 나고 물러서 못 써. 안 좋아.
겨울이 가고 봄이 찾아오면서 농산일로 바빠진 들녘의 하루도 점차 길어지고 있습니다. JTV 뉴스 김진영입니다.
전라북도가 농가 소득을 올리기 위해서 100개가 넘는 마을을 향토산업 마을로 조성했는데요. 제대로 운영되지 않는 마을이 적지 않습니다. 놀리고 있는 시설의 활용 방안을 찾는 게 급선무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하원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011년에 지정된 진안군의 한 향토산업마을입니다. 2억 원을 들여 한과 제조시설을 건립했지만 거의 운영되지 않고 가공시설은 방치되고 있습니다.
향토산업마을.
근데 그걸 지금 안 해요.
그래요?
네. 한과인데 한과를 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안 하고 있어요.
예.
이 마을은 시래기 가공사업에 2억 원을 지원받아 향토산업마을로 지정됐지만 최근 3년 동안 가동을 못했습니다. 올 들어 찾은 돌파구는 농산물 가공 판매에 경험이 있는 귀촌인과 손을 잡는 것이었습니다.
판매를 할 수 있는 분하고 농촌에서 원자재를 생산하고 그다음에 일자리 창출 이런 걸 노려서 제가 그 귀촌을 요구를 했습니다.
귀촌한 주민이 농산물을 가공해서 SNS에 판매하고 주민들은 원료를 공급하는 방식입니다.
제가 대전에서 건강차를 만들었었는데요. 거기서는 이제 농장에서 물건을 받아서 사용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쪽으로 귀촌하면서 마을 분들이 이제 농사 지으신 걸로 제가 가공을 한번 해보려고요.
전라북도는 2014년까지 262억 원을 투입해 110개 마을을 향토 산업마을로 지정했습니다. 운영 인력을 발굴해서 연결시켜주는 것이 활성화의 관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청년 일자리 사업 이런 걸 활용해서 그 유휴시설에 좀 일자 청년들이 같이 주민들하고 이걸 활성화하고 정상화 될 수 있도록 하는 또 사업들을 지금 추진할 계획이고.
전라북도는 다음 달부터 전체 향토산업 마을에 대한 실태조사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JTV 뉴스 하원호입니다.
지자체마다 화물차 공영 주차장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수십억 원이 들어가지만 최소한의 운영비도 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조성 과정에 거품은 없는지 꼼꼼하게 따져볼 일입니다. 오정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2017년에 조성된 남원의 화물차 공영차고지입니다. 26억 원을 투입해 215면을 조성했는데 이용률은 높지 않습니다. 유료로 운영할 계획이었지만 수탁자가 없어 결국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읍시의 경우 50억 원을 들여 조성한 화물차 공영차고지를 3명의 직원이 관리하고 있지만 지난해 수입은 4천만 원으로 인건비도 되지 않는 수준입니다. 어느 지역이건 최소한의 운영비도 건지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정기시에다 인건비 24시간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사람도 한 3명 쓰다 보면 벌써 한 사람 쓰여주니 한 사람마다 2천만 원, 2,500만 원 되지 않습니까?
1월부터 장동에 화물차 공영 주차장을 조성하고 있는 전주시도 고민입니다. 370면을 조성하는데 145억 원이나 들어가게 됩니다.
유료로 운영한다는 계획이지만 한 해 7천만 원의 적자가 불가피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대체 방안으로 여러 수익 사업을 현재 검토 중에 있습니다. 사무실을 갖다가 임대 내주는 방향도 있고.
열악한 살림살이의 부담을 줄이려면 주차장 조성 비용을 줄이거나 가동률을 높이며 운영비를 최소화할 수 있는 새로운 접근이 필요합니다. JTV 뉴스 오정현입니다.
새만금이 한중 산업협력단지로 지정된 지 벌써 4년이나 됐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렇다 할 성과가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새만금 한중 산단을 어떻게 추진할지 올해 구체적인 방향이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송창용 기자입니다.
지난해 중국 기업 두 곳이 새만금 산업단지에 대한 투자를 약속했습니다. 한중 합작기업 한 곳도 공장을 짓기로 했습니다.
전국적으로 확대하고 이제 세계적인 기업으로 나가게 했을 때 여러 가지 조건이 좋은 것 같아가지고 새만금 쪽에다 투자를 하게 됐습니다.
중국 자본의 투자가 서서히 시작되고 있지만 정작 새만금 한중 산업협력단지 조성은 더디기만 합니다. 지난 2015년 10월 지정됐지만 사드 갈등 탓에 후속 조치가 거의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다릅니다. 상반기에 우리 정부와 중국 정부의 관련 국장급 실무회의가, 하반기에 차관급 회의가 예정돼 있습니다. 또한 산업통상자원부는 양국이 큰 틀에서 합의한 화장품과 식품, 그리고 로봇과 헬스케어 등 신산업 클러스터 조성에 관한 용역 결과를 내놓을 예정입니다.
금년에 아마 이제 양측이 만나가지고 그런 연구 결과를 공유해서 어떻게 좀 구체적인 실행 방안을 좀 만들까 그런.
그동안 사드 갈등 여파로 지지부진했지만 올해는 대중국 전진기지를 목표로 한 새만금 한중 산업협력단지의 가능성을 가늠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JTV 뉴스 송창용입니다.
올해도 전북의 농수산식품 수출액이 증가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전라북도는 최근 중국과 동남아시아로의 농수산식품 수출이 크게 늘어나고 있어서 올해 수출 목표를 지난해보다 10%가 많은 3억 4천만 달러로 잡았다고 밝혔습니다. 전북의 농수산식품 수출액은 지난 2016년 2억 달러에서 2017년 2억 2천만 달러, 그리고 지난해 3억 1천만 달러로 계속해서 증가했습니다. 군산시가 새만금 산업단지의 새로운 연구개발특구 모델인 강소연구개발특구 지정을 추진합니다. 군산시는 특구 종합계획을 작성하고 전문가 공청회 등의 사전 절차를 거쳐서 상반기에 지정 요청서를 정부에 제출할 계획입니다. 군산시는 새만금 산업단지가 강소연구개발특구로 지정되면 세금 면제와 개발 부담금 감면 등 각종 혜택으로 에너지와 미래형 자동차 산업 분야의 투자 유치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2023 세계 잼버리 예정지를 한눈에 둘러볼 수 있는 잼버리 홍보 쉼터가 조성됩니다. 전라북도와 부안군, 익산지방국토관리청은 세계 잼버리 예정지 인근 국도 30호선에 잼버리 안내센터와 상징 조형물, 주차장 등을 갖춘 쉼터를 내년까지 조성키로 했습니다. 이달부터 무주 태권도원에서 상설 공연이 시작됩니다. 태권도 진흥재단과 주식회사 비가비 컴퍼니가 함께 진행하는 상설 공연은 고난도의 격파와 창작 품새, 그리고 타악과 사물놀이 등이 결합된 태권 타악 퍼포먼스입니다. 태권도원 상설 공연은 이달에는 매일 한 차례씩 열리고 다음 달부터는 매일 두 차례씩 펼쳐집니다. 오늘 오전 5시 10분쯤 부안군 부안읍 한 교회 식당에서 LPG통이 폭발했습니다. 이 사고로 음식을 만들던 63살 박모 씨 등 2명이 얼굴과 팔 등에 화상을 입어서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가스가 새면서 LPG통이 폭발한 것으로 보고 목격자를 상대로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I gotta say honestly, when you look at me, it's like a gun goes.